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티큐 장기투자는 이 과정도 각오하셔야 돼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한매수법 두 개의 수익이 났습니다. 하나는 사 주 만에 천이백만 원이 수익이 달성이 됐고요. 하나는 십 퍼센트 수익이 돼서 삼백칠십만 원의 수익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핸드폰을 오 년 동안 썼었는데요. 그게 좀 작동이 잘 안 돼서 최근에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이크 연결하는 곳이 없어서 굉장히 당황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그냥 핸드폰 스피커로만 녹음을 해드리고 다음에는 얼른 핸드폰 가게 가서 아마 연결한 잭 같은 게 있겠죠? 그걸 연결을 해서 다시 음질 좋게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일단 장기 투자는 이 과정도 각오하셔야 돼요 라는 부분입니다. 댓글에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제가 백 퍼센트 수익이 났었는데 지금은 다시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라는 그런 댓글이었습니다. 이분은 장기 투자자실 거예요. 이분의 목표로 하는 게 원금의 몇 배인지 몇 프로인지 저는 모르겠지만 그게 달성이 되지 않았으니까 수익이 백 퍼센트가 돼도 팔지 않으시고 계속 갖고 있다 보니까 장이 좀 하락장으로 내려가면서 다시 마이너스가 된 경우입니다. 앞으로도 가시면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세 배가 됐다가 다시 두 배가 됐다가 네 배가 됐다가 다시 뭐 두 배가 됐다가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아, 이쯤에서 팔까? 이런 생각 들 수도 있겠지만 장기 투자의 그런 목표 금액을 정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목표로 하는 금액이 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는 거고 그때 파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면 사실 두 배잖아요. 천만 원 투자하신 분은 이천만 원 버는 겁니다. 일억을 투자하신 분은 이억을 버는 거예요. 그거 그냥 갖고 있기 굉장히 힘들 수도 있겠지만 이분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라고 생각이 들고 목표하신 금액에 이를 때까지 충분히 가질 수 있는 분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한매수법이요. 삼 회차 진행해가는 과정에서 열아홉 번째 분할 매수를 했을 때요. 그날 저녁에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천이백만 원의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그때 어떤 식으로 매도하는지 모르겠다라는 분이 계셨는데 사실 저희는 특별한 어떤 기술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핸드폰을 보게 되면 그 수익금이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 한 천만 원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매도를 시작하는데 사실 한 가지 가격으로 매도를 해도 됩니다. 그런데 매도가 되지 않을까봐 저희는 분할 매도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조금 더 비싼 가격에 팔고 싶어서 조금 더 높은 가격에 이렇게 몇 개를 걸어 놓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천이백만 원 수익을 달성을 할 때 총 여섯 개로 한번 나눠서 매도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네 개는 밤중에 매도가 됐는데요. 나머지, 어, 두 개는 매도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날 새벽에 다시 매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무한매수가 굉장히 마음 편안하게 하는 투자법이긴 한데요. 이렇게 쭉 수익이 올라와줬을 때 좀 신경 써서 매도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 배 레버리지는 내려갈 때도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요. 그때 수익이 올라왔을 때 딱 좀 신경을 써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여섯 개로 나눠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천이백만 원 사 주 만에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이제 수익을 달성하고 나면 저희는 바로 매수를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원금 이억 육천만 원에 그동안 몇 번의 수익이 났었잖아요. 천만 원대 이상의 수익이 세 번이 났었는데 그 중에 삼천만 원을 붙여서 이억 구천만 원을 원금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이렇게 쭉 매수를 계속 해나가고 있었는데 주가가 갑자기 또 많이 올라서 십 퍼센트가 됐기 때문에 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실현을 했죠. 그래서 삼백칠십만 원에 세금 제하고 한 삼백육십 몇만 원 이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한매수법은 주가가 쭉 올라가지 않아도 이런 좀 흘러내리는 하락장에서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락을 하기 때문에 또 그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일 배가 아니고 이 배가 아니고 세 배이기 때문에 그런 변동폭을 이용해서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제가 읽고 있는 책에 두려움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두려움을 이겨낼 방법을 발견할 수 있다면 편견에서 자유로워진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다른 이들의 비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머뭇거리지 않고 라고 나와 있어요. 두려움이라는 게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얘기거리가 될 수 있는데요. 일단은 이런 주식 투자를 할 때 세 배 레버리지에 대한 두려움 아니면 주식 투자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거예요. 이럴 때 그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공부를 해봐야죠. 그래서 충분히 점검을 해봐서 아, 이런 위험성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런 어떤 해결 방법이 있구나라는 확신이 들 때 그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떤 일상생활 속에서 이제 두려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남들한테 어떤 무시를 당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두려운 분들은 딱 한 가지 어떤 특징을 발견을 했습니다. 인상이 무서우세요. 그런 분들은 누가 나를 무시할까봐 딱 선수를 치는 거예요. 방어기제라고 부르죠. 그래서 저는 그런 심리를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저희 사업장에 오시는 많은 분들 가운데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그런 분들께는 더 친절하게 잘 해드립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이제 본인을 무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장 해제가 돼요. 그래서 표정도 더 밝아지고 더 말도 편안하게 하시는 그런 경우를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 두려움이라는 그 감정이 있게 되면 여러 가지 행동으로 나타나는데요. 생각보다 사람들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나를 함부로 무시하는 사람들보다 나를 존중해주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움 조금 내려놓으시고 편안한 인상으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그런 감정 표현을 해가면서 이렇게 사셔도 괜찮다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번 한 주도 너무너무 애쓰셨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요즘에 퇴근 후에 딸과 남편과 저 셋은 헬스장을 다녀요. 그래서 퇴근하고 한 1시간 정도 그 시간에 얼른 엄마한테 가서 엄마 뭐 도와드릴 거 도와드리고, 그리고 저녁 남편 먹을 거 챙겨주고, 저는 이제 저녁에 과일만 먹으니까요. 그렇게 얼른 준비해놓고 헬스장을 갑니다. 한 저녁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그 사이에 도착하게끔 가서요. 한 시간 정도 운동하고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육 부자, 우리가 돈 부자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이렇게 근육을 우리가 시간이 날 때 저축을 해두면 굉장히 생활을 할 때 활력도 생기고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도 굉장히 에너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요, 시간이 나시면 이렇게 헬스장이나 아니면 걷기 운동이라도 열심히 하셔서 근육을 그때그때 많이 충전을 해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갈 때마다 부위별 운동을 해요. 그러니까 그날은 이제 하체, 그리고 또 우리 알통이라 부르는 이두근, 그리고 어깨 운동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영상 이렇게 운동하는 거 종종 올려드리면서 같이 또 운동도 열심히 해봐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운동 화이팅!